네, 매일 아침 열공시 이십칠 일 지문 두 개 보시죠. 자, 오늘도 등기 하나, 지적 하나. 자, 일 번 갑의 미등기 부동산을, 자, 갑이라는 사람이, 갑이라는 사람이 자, 집을 졌는데 미등기야. 자, 그래도 등기 안 해도 내 소유권이 있는 거죠. 소유권. 이걸 등기를 해야 처분할 수 있잖아요. 자기 명의로, 갑 명의로 보존 등기. 자, 일 번 갑 명의로 자, 보존 등기를 먼저 해야 그 다음 이제 처분을 한다. 을 명의로 어, 이전 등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을 등기가 두 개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그냥 일 번 을 명의로 바로 보존 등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러면 안 돼. 안 되는데 이미 실행이 됐다면, 그렇다면 지우고 다시 해라. 이건 좀 어려우니까 그냥 가지 뭐 이거예요. 어차피 뭐 저들끼리 팔았다니까 얘 소유권 인정하자. 어, 등기 등록 돼 있네. 넘어가자 이 소리예요. 그래서 그 등기 자체는 유효가 될 수 있다 말이에요. 유효가 될 수 있다. 여기서 조심하실 게 현재 실행된 요 등기의 효력을 그냥 인정하고 가자라는 소리지 잘했다 칭찬해주자 이거 아니에요. 칭찬하지 않습니다. 이건 처벌도 가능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그렇지만 예, 기왕의 현재 상태 등기 자체는 그대로 넘어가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허용된다 그러면 안 돼요. 자, 그래도 등기 자체 효력은 그대로 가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을이 매수해서 직접 보존 등기를 을명을 해버렸다. 그죠? 그, 그 등기가 실체관계 부합한 이 말은 을 거가 맞긴 맞다 이런 거죠. 이 등기는 그대로 유효로 가주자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절대 허용되는 게 아니라 기왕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렇다. 이럴 때 그냥 넘어가자 이 소리지. 처음부터 이래도 된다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축척이 육백분의 일 지역, 또 경계점 좌표 등록부 지역, 이 두 가지 지역은 비싼 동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필지를 등록할 때 최소 면적이 영 점 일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영 점 일 제곱미터를 한다. 그래서 최소 면적이 영 점 일인 동네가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육백분의 일 지역과 자, 좌표 등록부 지역, 이 두 가지는 비싼 동네라서 소수점 한 자리까지 계산하게 돼 있고, 이보다 작은 토지가 있으면 영 점 일로 처리를 해준다라는 거죠. 요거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지문 두 개 풀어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